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릴라의 여왕 다이앤 포시의 놀라운 헌신과 용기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1967년 다이앤 포시는 어린 시절부터 꿈꿔온 아프리카로 떠났습니다. 당시 그녀는 동물학 학위도 없었고 단지 열정만을 가진 33살 여성이었죠. 르완다 산속에서 포시는 멸종 위기의 마운틴 고릴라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현지인들은 그녀를 미쳤다고 했고 과학자들은 그녀의 연구 방법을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포시는 고릴라들과 소통하기 위해 네 발로 기어다니고 ip사귀를 씹고 고릴라처럼 소리까지 냈습니다. 처음엔 고릴라들이 그녀를 피했지만 점차 그녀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죠. 그녀의 연구는 위험천만했습니다. 밀렵꾼의 위협, 말라리아, 외로움. 하지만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부 관리가 말했습니다. "이 나라를 떠나세요. 당신은 여기서 죽습니다." 포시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내가 이곳을 떠나면 고릴라들은 누가 지킬 건가요?" 그녀는 무려 18년 동안 산속에서 고릴라를 지켰고 1985년 결국 밀렵꾼에 의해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마운틴 고릴라는 멸종 위기에서 벗어났고 다이앤 포시라는 이름은 야생동물 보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